여러분! 들리시나요? 왔어요. 제가 왔어요. 아휴, 이게 너무 어려워. 그거 하고 왔어요. 사연 쓰고 왔는데, 근데 제가 쓴 게 이게 보일까?
공부몬에서 민경 언니 인생샷도 보고 가세요.
뭐라고 보냈냐고요? 아, 그건 비밀이지.
조정석입니다. 매운 거 좋아하세요? 기다리던 맵장이 자담
예나라고 보냈냐고? 예나라고 해야, 근데 예나라고 했긴 했는데
치킨 화끈한 불닭 소스를 더해 혀불나게 맛있다. 자담
방송에 나온다고? 나올까? 안녕하세요, 예나라고, 예나입니다라고 처음에 쓰긴 했어. 근데 아직 몰라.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
고객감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아, 근데
지금 장수 돌침대를 구매하시면 순금 백 돈의 황금 행운을 드립니다.
그래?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고객감사
예나라고 하, 일단 하긴 했는데 저런 건 잘 읽어주셔? 알았어. 일단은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라고 하고 뒤에는 이제 뭐라고 뭐라고 썼어. <laughs> 지금 라디오 가자고? 못 가. 너무 멀잖아. 성민이는 모르지. 모르지. 성민이 내가 지금 보고 있는지도 모를걸?
익숙한 명화들이
아마 보고 있는지도 모를 거야.
몰입형 예술 전시.
들으러 가야지. 핵꿀잼 각. <laughs>
당신의 눈앞에서
근데 몰라. 너무 많이 보내니까 다들 엄청 많이 보내는데 나인 걸 알까?
리틀 약사의 이름을 걸고
모르겠어 아직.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귀여우셔. 아니, 우리 오빠 말고.
유튜버 리틀 약사의 대학 노하우를 담았다.
<laughs> 뜩뜩뜩뜩뜩뜩. 의도치 않은 special guest? <laughs> 야. 한다 한다. 아, 광고가 많네 이거. 광고가 많어.
소영, 성민이 행복하고
까비 여러분도 행복한
아, 근데 이게 될까?
비 해피.
아, 모르겠어. 일단 들어보자. 일단은 일단 한번 기, 기대는 해보. 아, 기대하지 말자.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비 해피. 이 시간은요, 권은비가 선택한 이중 필터 샤워기 닥터피엘 닥터피엘.
나 닥터피엘 쓰잖아. 나 어제 그거 시켜가지고 나 닥터피엘 거 해가지고 지금 그 이중 샤워기 이거 내가 쓰고 있어.
오늘은 여러분들의 문자 문자를 받아볼 텐데요. 삼팔공칠 님이 남겨주신 사연 먼저 읽어볼게요.
나 지금 내 샤워기 어제 갈아놨어.
오월부터 자취를 시작했어요.
와, 대박.
원래 반신욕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집에는 욕조가 따로 없더라고요.
광고 효과라는 게 이런 건가 봐.
뜨끈하게 목욕할 수 있는 욕조 갖고 싶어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 근데 요즘에 제 주변에 분들 보시면 반신욕 좋아하시는데 요즘에 이제 욕조가 많이 없는 집이 많잖아요.
네.
우리 집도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좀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반신욕기 같은 거 판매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우리 집도 반신욕 없어. 아무도 안 듣는데 나 혼자.
음.
주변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나 혼자 막 대답하고 있어.
네.
그런 걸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
어, 재밌다.
맞아요.
재밌다, 재밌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좀 공감이 가는 게 저도 반신욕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 나도 좋아해.
네.
엄청 좋아해.
저희 그 부모님 댁이죠. 이제 저기 이제 본집에 가면은 욕조가 있단 말이에요.
그치, 본가. 본가에 가면 있지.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저랑 지금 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는 집에는 욕조가 없어요. 그래서 신- 실제로 진지하게 그걸 고민했었어요.
없어.
그 요즘엔 그런 게 있어요. 그 간, 건, 건
간이 욕조.
어, 알아요.
약간 건식 사우나처럼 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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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그 뭔지 아시죠?
간이
이렇게 앉아서
장갑 있는 거.
욕조 같은 거를 얘기를
어, 약간
어, 어.
했었었어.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네,
뭔지 알죠?
응.
그게 되게 신기해가지고 그런 것도 좀 알아봤었는데 그런 것도 혹시 취향이 좀 맞으시면은 한번 구매를 고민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
저도 옛날에 한번 그거 갖고 싶어 알아봤는데 가격이 좀 꽤 나가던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막 그거 쉽지가 않아요.
가격이 좀
그러니까.
약간 목돈
빡세요.
아,
써야 돼요, 약간.
응.
목돈 써야 돼.
맞아.
그래도 만약에
어.
그리고 또 너무 커.
구매를 해서 삶의 질이 조금이라도 올라간다면은 그거는 좀 망설일 필요가 없는 거죠.
엄청 커서 이게 오시거나 할 때 너무 힘드실겨.
네.
아, 성민 씨는 뭐 집에 꼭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는 거 있어요?
나 <laughs> 대답 왜 하고 있어?
하, 저는 사실 뭐 동생 덕분이긴 하지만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집에.
뭐가 있어. 완벽하지.
있어.
그래, 있을 거 다 있지. 뭐 왜 이래?
부족한 게 없어요.
어.
부족한 거 없어.
뭐, 네, 음식물 처리기가 있으면 좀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어머니가 가져다 주시고 이렇게 해서
헉, 그거 괜찮다.
그럼.
있을 건 다 있는데 어 그나마 제가 뭐 게임 같은 걸 좋아하니까 주기적으로 발매되는 이제 그 게임 신작 타이틀만 좀 있으면
아이씨, 그건 네 돈으로 해야지. 왜 이래?
네, 그렇죠. 그런 것만 이제 매달 이제 구매를 하는 네, 그런 누나는요?
아, 나 지금 잠깐만 마이크 켜줘봐. 아, 나 할 말 많아. 나 할 말 되게 많아, 이거.
저는 사실 어, 집에 그냥 침대만 있어도 일단은 좋아요. <laughs> 왜냐면 바닥에서 한번 자보려고 했는데 제가
무슨 게임기를.
음,
바닥이 여기 거북 이게 모르 일자목이어서 그런지 바닥에서 자면 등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음, 아, 그치, 백이지.
어, 베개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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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가지고 저는 꼭 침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침대, 침대.
어, 이 침대가 아, 그러니까.
있어요, 저도. <laughs> 침대 있는데 그냥 그게 없으면 힘들 것 같다 이런 얘기죠.
없을 거면 힘들 것 같, 없으면 힘들죠.
아, 아, 그 있어요. 그 되게 괜찮은 거.
어떤 거요? 어떤 거?
침대 그 매트리스 위에 까는 토퍼라는 거 있잖아요.
어어어.
그거 토퍼 내가 어제 그거 링크 내가 보낸 건데?
네, 그 매트리스가 비용이 좀 저렴한 거를 쓰더라도 약간 토퍼를 좋은 거를 깔면은 그러면 이제 그것도 약간 수면의 질이 확 올라가는
그치. 토퍼 내가 어제 오빠한테 보냈었거든, 하나. 광고 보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다 하면서.
어, 이렇게 바로 해결을 해주네.
아, 이 정도면 내가 하는 건데, 이거 라디오?
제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되게 좋아요.
내가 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래서 오늘은 이런 사연들을 받아볼까 합니다. 원하는 거!
아, 내 거 채택 안 될 것 같아. 아, 어떡해 지금이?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다양하게 보내주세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추위를 원해요.
원하는 거? 뭐 있을까?
그럴 수 있어.
<laughs> 더위를 많이 타서 여름엔 추운 나라로 여행 가고 싶네요.
아, 그런 느낌이구나.
혹은 곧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뭘
졸업장을 간절하게 원해요. 등등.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 고릴라 게시판은 무료고요.
원할까? 음,
사연 소개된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선물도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 뭐가 있을까?
자, 노래 듣는 동안 받아보도록 할게요.
음,
인피니트의 내꺼 하자 듣고 올게요.
내 거 하자. 내가 더 사랑해. Oh. 성민이한테 원하는 점 보내라고? 아, 음, 뭐, 딱히 원하는 거 없는데, 뭐, 뭐 있을까? 뭐 있을까? 영상편지? 에이, 무슨 영상편지야. 아, 토마토 주스. 그 내가 토마토 주스 내가 먹으려고 사놨는데 지금 다 먹은 껍데기가 지금 내 앞에 있거든요. 나 지금 두 입밖에 안 먹었는데 요거를 지금 내가 카메라 찍어야겠다. 가만히 있어봐. 안 끊어졌지? 안 끊어졌지? 안 끊어졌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끊어졌죠, 여러분? 끊어졌어? 지금, 지금 내 말 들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게 아니라 나 지금, 아, 이거 토마토 주스 이거 어떻게 사연 써야 되는데? 계속 끊어질 것 같아. 어떡해? 아, 나중에 할까? 그러니까 나 지금 토마토 주스 제가 지금 토마토 주스 내 앞에 다 먹은 빈 껍데기가 빈 깡통이 지금 내 앞에 있는데 이걸 내가 먹으려고 사놔둔 건데 이걸 다 먹고 쓰레기도 안 버리고 그냥 이렇게 내 눈앞에 나 약 올리듯이 하고 간 거야. 요거를 얘기해볼까? 안 돼, 나 사연이 채택 안 될 것 같아. 아, 에이. 오늘 문자, 문자만 한 열 통 쓰는 거 아니야? 계속 도전해보라고? 문자도 가? 사진 문자도 되나? 사진 문자도 이게? 테니스에서 뽑히네. 사진 가능해? 문자로? 그럼 보내고 올까? 근데 그럼 보내고 올게. 나 이거 잠깐 꺼볼게.